와, 날 진짜 좋다.
시원한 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지리산 일출을 보기 위해 많은 이들이 찾아오는 백무동입니다.
아, 여기가 백무동이야?
백무동은 백 명이 넘는 무당이 머무른 곳이라고도 했고 또 안개가 항상 자욱하게 끼어 있어가지고 백무동이에요.
오. 그리고 무사, 화랑을 많이 배출한 곳이라서 백무동이라고도 하나 봐. 그래, 가보자.
우리도 돌멩이 하나 놔볼까? 아니 근데 이거 돌무덤이잖아. 이 돌무덤이 지리산을 너무 사랑한 사람이 자기를 여기에 묻어달라고 가족들한테 남긴 거야. 그래서 여기에 가족들이 무덤을 만들어가지고 돌무덤이 됐다는 얘기가 있거든.
근데 지리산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 옛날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좀 많은 것 같긴 해.
응. 맞아.
아, 좋다.
와, 힐링되는 길이다.
근데 서울에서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더라?
그러니까 여기 고속버스 타면은 바로 백무동 앞에 내려주던데? 이제 지리산도 오기 편해졌다.
부모님이랑 와도 될 것 같아.
어, 완전 좋을 것 같은데.
한신계곡의 다섯 개 폭포 중 가장 먼저 만나는 첫나들이 폭포입니다.
지리산에서 처음 내려오는 폭포라고 해가지고 이름이 첫나들이 폭포래.
이름이 진짜 이쁘다.
그치. 근데 여기 위로 올라가잖아.
와.
그러면은 간에서 폭포, 우층 폭포, 한신 폭포가 있어.
아름다운 폭포들을 보기 위해 사계절 내내 백무동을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백무동 입구의 느티나무 산장에서 누리는 완전한 휴식. 복잡한 일상은 잠시 내려놓고 요가와 명상에 빠져봅니다.
계절 따라 다채로운 모습을 가진 느티나무산장. 이곳에서 보내는 모든 순간이 힐링입니다. 우리가 처음 지리산을 찾은 이유는 마적도사였지만 이제는 다양한 이유로 이곳을 찾습니다. 오늘은 지리산이 주는 선물 산양삼을 만나러 다시 마적대에 오릅니다. 마적대의 좋은 기운을 담고 자란 산양삼 차를 마시며 용유담을 바라봅니다.
따뜻하다.
그러니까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다.
처음 마적도사의 전설을 찾아온 날, 안개 가득하던 용유담이 오늘은 손에 잡힐 듯 가까워 보입니다. 우리가 느낀 좋은 기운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진 것일까요? 이제 마적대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셜 트립으로 함양을 방문한 여행객들에게 산양삼차 한 잔과 마적도사 전설 이야기를 건네봅니다. 마적도사를 찾아 시작된 여행은 지리산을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누군가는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 누군가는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 또 누군가는 휴식을 위해 지리산을 찾습니다. 당신에게 지리산은 어떤 곳인가요?
지리산의 아름다운 자연과 지리산이 품은 이야기들을 만나고 나니 세상이 더 넓어진 것 같습니다. 마적도사와 함께한 우리의 여정은 다시 새로운 모험을 찾아 떠납니다.